투명한 힘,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재사용 가능 초강력 양면 접착 테이프 투명 방수를 소개합니다. 접착력이 약해서 자꾸 떨어지거나 물에 젖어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는 테이프 때문에 고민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을 한방에 해결해드립니다. 투명한 디자인에 방수 기능까지 더해져 어떤 상황에서도 강력하게 붙어 있습니다. DIY 프로젝트나 가정 내 다양한 작업에서 이 제품 하나면 모든 것을 손쉽게 고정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 테이프를 사용한 분들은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었다고 해요. 방수 기능 덕분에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하더군요. 당신의 프로젝트에도 이 테이프를 더해보세요. 뛰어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배터리 팩이 흔들리고 불안정해서 걱정되시나요? 이제 안심하세요. 여기 줄무늬 섬유 테이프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이 테이프는 매우 강력한 접착력을 자랑하여 리튬 배터리 팩을 안전하고 견고하게 절연하고 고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투명한 포장으로 마무리가 깔끔해져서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러울 겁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이 제품의 접착력이 뛰어나 배터리 팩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더불어 투명한 디자인 덕분에 사용 후에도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어서 좋았다는 호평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줄무늬 섬유 테이프 리튬 배터리 팩 절연 투명 포장을 이용해서 이제 더욱 안전하고 간편하게 배터리를 관리하세요. 가죽 제품의 손상을 복구하는데 고민이 많으셨죠? 소파나 자동차 시트의 흠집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던 경험, 저도 이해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자가 접착 가죽 수리 테이프 블랙 다기능 패치입니다. 이 제품은 두께 1.2mm로 상당히 견고하여 손상된 곳을 쉽고 편리하게 복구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다양한 가죽 제품에 적합하여 사용자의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마무리가 매우 깔끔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소파에 생긴 흠집을 빠르게 수리할 수 있어 이용했다고 하며 자동차 시트에서도 눈에 띄지 않게 잘 마무리돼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가죽을 새 것처럼 되살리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 다기능 패치를 구매해보세요. 손쉬운 DIY로 새로운 가죽 느낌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